SSD 메모리. 망가져야 조회수가 많이 나오나? 근데 그거 아니?
뭐?
우리도 댓글 단 거 한 20개 되더라.
그러니까.
정말 많이 다.
윈도우 창이 나와야 돼. 네, 윈도우 창이 나와야 되니까요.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지겠어. 아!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잘한다.
우리들은 잘 안다. 줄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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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라.
줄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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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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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라.
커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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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라.
짠!
짠.
야, 여기 부러질라 그래.
짠. 나 지금 위태위태하네.
야,
커졌다.
이때 박수 쳐줘야지, 이때 박수를. 다나와 5월 표준 PC와 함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나와 5월 표준 PC에는 키가 좀 더 자란 <laughs> 최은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비주얼 너무 예쁜데?
진짜?
넌 키 커야 돼. <laughs> 키가 올라가니까 정말 예뻐.
네, 그래서 활기차게 시작해봤는데 표준 PC 또한 정말 굉장해요.
네.
아, 굉장해요.
오늘 대박입니다. 130만원대 익스트림!
6, 7, 와!
표준 PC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130만원. 뭐 이렇게 비싸?
네.
아니, 이게 모니터까지 같이 주는 거? 아닙니다. 브랜드 PC와 다나와 표준 PC.
다나와 표준 PC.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다나와 표준 PC 소개를 드리면서 중간에요.
네. 네.
다나와 표준 모니터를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모니터. 오, 이 다나와 표준 모니터가 생겼어요.
지금 5월부터 생겼거든요.
네.
자, 소개해 드립니다. 알파스캔 프레스티지 TLED 24고요.
24
네, 스펙은요. 16대 9 full HD 화면으로 1080p 지원하고요. 24인치의 대화면을 지원합니다. 더욱 선명한 LCD 아니죠. LED 모니터고요.
LED.
저전력, 저발열 지원합니다. 정말 얇아요.
네, 두께 진짜 얇아요.
아까 뭐 담흠갑보다 얇다고 뭐.
이거 보여주고 싶어. 내 손가락 요 한마디보다 얇은 두께예요. 예.
그렇죠.
이 정도의 두께니까 어느 공간에나 놓고 사용해도 될 것 같고 디자인적인 효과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울트라 슬림 디자인이라는 거죠.
네.
15mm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떠요.
응?
500만 대 1의 슈퍼5 메가 DCR 명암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명암비. 네.
이렇게 해서 지금 5월 표준 모니터가 새롭게 선보였는데, 물론 뭐 기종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다른 게 또 있어요.
총 6개 모델 중에 오늘은 알파스캔 프레스티지 TLED 24와 함께하는 것 뿐이죠.
네. 네. 이 모니터.
네.
네.
아, 역시 안 되는구나.
나는 깜짝 놀랐어.
아니, 왜 우리 다나와 표준 PC가 이렇게 빠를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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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짜잔.
바로 이 SSD!
예, 오.
아, 차세대 저장 매체죠. 바로 Solid
State.
드라이브? 이 양호를 가지고 있는 우리 SSD. 왜 토하셔도 돼요, 그냥.
네.
<laughs> 저 부담 갖지 마세요, 전유림 씨. 아셨죠?
이거 때문이에요.
네.
이게 좋은 거잖아요. 일단 SSD가 달려있다는 건 그만큼 빠르다는 거. 어우, 정말 빨라요. 여기,
빠르고, 전력은 저전력, 그리고 저발열.
거기까지만 해. 나중에, 나중에.
여기까지만. 아, 이게 얘기하고 싶은데! 아유! 알았어, 알았어.
자, 이렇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130만 원대인데 이 SSD만 만약에 있었다면 저희가 한 50만 원대의 표준 PC로 제작을 해서 팔 수도 있었어요.
그렇지, 솔직히.
하지만 또 우리 이거 다가 아니잖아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안에 들어가는 모든 스펙들만 그냥 뭐 낮춰가지고 팔면은 50만 원 되지만 피눈물 흘린다고 우리 또 유저분들 사시면.
네. 그니까, 그래서 구성품들을 저희가 낱낱이 소개해드리면, 아, 이게 왜 130만 원대구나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아유. 네. 자, CPU는요, 인텔 코어 i5 750, 메인보드입니다. 아서스 P7 BOOD ST컴이고요.
네. 네. 이제
메모리입니다. G스킬 DDR3 2GB고요. PC3 12800, CL9 두 개 합쳐서 4GB.
4GB, 3GB면 난 방송 안 했다.
자, 그래픽카드입니다.
4GB.
MSI 라데온 HD 5770 1GB고요.
오, 570 1GB 완전 좋아. 딱 SSD!
오늘의 주인공! 인텔 X25-V고요.
네.
SATA SSD 정품 40GB입니다. 하드디스크입니다. 웨스턴 디지털 제품이고요.
네.
1TB 캐비어 블랙. 자, ODD입니다. 삼성 슈퍼 라이트 마스터 SH-S243N. 네, power supply는요, 마이크로닉스고요. 뉴 클래식 500W 액티브 PFC입니다. 네, 카드 리더기는요, 스카이 디지털 제품이고요. 카드 리더기 슈퍼 리더 스카이 TF 블랙. 일단 케이스는요.
케이스는 오늘 짚고 넘어가야 돼요.
네.
왜냐? G사에서 우리 다나와 표준 PC를 위해서 여기까지 나오셨습니다. 멋있으시다.
자, 이쪽 조금만, 예.
잠깐만요. 네, 예.
멋있다. 네, 멋있으시다.
<laughs> 네.
<laughs> 네, 아니 우리 다나와 5월 표준 PC에 케이스를 이렇게 딱 해주셨는데 소개 좀
유림 씨 나올래요?
네네.
해주세요.
오늘 인텔 CPU가 사용됐잖아요.
네.
네.
그 인텔에서 정식으로 TAC 2.0이라는 규격이 나왔는데, 그 인텔 본사의 미국 본사에서 정식으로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이름 그대로, 풍 이름 그대로 그 바람으로 시스템을 cooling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예, 예, 예.
우와, 진짜 좋은 제품이군요.
예, 아주 좋은 제품이죠.
예, 그런데요, 저희 유저분들은요,
<laughs> 네.
지금 낚이신 거예요.
예.
<laughs>
이런 케이스 너무 좋아해서 또 갖고 싶어 하시거든요.
아, <laughs> 예. 예.
어떻게 안 될까요, 오빠?
어, 어.
어떻게 주실 수 있는 거 없을까요?
이번 표준 PC 그 풍3 하나 제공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파워는 저희 고가 모델 중에 하나인 시소닉 SS400X 모델 하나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정말요?
예.
정말요?
그냥 저희들이 방송하죠.
정말요? 아, 그런가요?
<laughs>
어떻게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구성품까지 얘기를 해드렸어요. 이러니까 이제 130만 원대가 조금, 된다, 괜찮다 하실 텐데 아직도 조금의 망설임을 가지고 계시다면 아마 이번에 테스트하는 거 보시면 확 달라지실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브랜드 PC는 SSD가 장착이 안 돼 있고요.
네.
다나와 표준 PC는 SSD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게임 구동 한번 봐야 되는데, 와우.
게임 구동 속도. 이 속도 한번 봐야 돼요.
또 와우 한번 돌려봐야지.
와우 깔아놨거든요. 얼마나 와우 게임 할 때 빨리 접속할 수 있는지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접속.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가 로그인 할 수 있도록 아이디 하나 다 쳐놨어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셋. 오, 떨려요, 떨려요.
자, 일단 뭐, 야, 조금.
네.
아, 이렇게 우리 설레발 치지 마.
그니까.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딱 나오는 거만 봐.
보여주자.
그래. 난 믿어.
보세요. 보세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렇지! 아, 역시, 아.
아직 멀었어. 하나, 둘, 셋, 넷. 아직 멀었어.
안 될 줄 알았다며. <laughs> 살짝 떨고 있었어, 나 지금.
사실 쫄았다? 안 뜰까봐.
그러니까, 정말 긴장하고 있었잖아.
근데 솔직히 저희가 그 전까지는 프레임 지수 같은 걸 보여줬잖아요.
네.
근데 프레임 지수는 CPU나 그래픽카드로 이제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그래픽카드와 CPU는 동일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SSD 요걸로 빠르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로딩 속도를 테스트를 한 겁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이죠.
근데 확연하게 차이 나는 거 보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 접속하는 순간, 아직도 안 됐어요?
아직도 안 써. 아, 나 이렇게 한참 얘기했는데 아직도 안 떴대.
안 되겠다. 이게 어떻게 브랜드 PC야. 아, 나 진짜.
아, 이제 떴대요. 이건 아니잖아요. 자, 떴어요?
지금 떴어?
이렇게 내가 한참을 떠들 때까지도 아직 안 떴어요. 드디어 떴는데요.
네.
프레임 지수 체크 안 할 거기 때문에 들어가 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 주세요.
언제 봐도 익숙한 그분들의,
그러니까요. 이분은 처음 뵙는데 굉장히 아까 마우스에 손을 올리시는데 손이 통통한 게 정말 예쁘시더라고요.
아, 정말?
네. 또 우리가 하나의 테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파일을 좀 불러와 볼까요? 파일 부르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솔직히 포토샵 파일이니까 이게 좀 크기가요, 거의 100메가바이트나 되는 그 용량이니까 이걸 얼마나 빨리 불러오느냐에 따라서 SSD, HDD 그 차이가 있거든.
네, 100메가바이트. 네. 차이가 있어요. 맞아요. PSD 100메가짜리 파일을 저희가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누르기만 하면 돼요.
떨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클릭. 오빠가 좀 더 빨리 눌렀어.
내가 좀 빨리 눌렀나? 아, 설마 내가 빨리 눌렀는데 내가 더 빨리 뜨면 대박인 거네.
새치기!
새치기?
새치기, 새치기.
새치기! 새치기, 새치기. 새치기. 귀엽다, 나.
새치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오빠가 더 빨리 누르는데?
다시 해야 될 것 같네?
아, 하지만 나는 믿는다며 SSD를 쓸 거야.
오!
오!
진짜 대박이다!
봤어요? 봤어요? 방금 봤어요?
내가 더 빨리 눌렀는데 이게 더 빨리, 오.
새치기 했는데. 와, 이렇게 승현 오빠가 새치기 했는데 표준 PC가 더 빨리 불러왔어요.
자.
어떡할 거예요?
어쩔 수 없나 봐. 역시, 위너는 영원한 위너야.
어쩔 수 없어.
응.
그러니까요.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네요. 이러니까 기분 좋다.
네.
그치?
살짝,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
응?
살짝 어때는데?
예!
자, 다음은.
<laughs> 이러면서 내 손 잡어. 정말 쓸쓸해요.
유림씨.
<laughs>
<laughs> 얘 봐요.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이제 우리 유저분들께서 또 이렇게 좋은 다나와 표준 PC 샀어요.
네.
우리가 좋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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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샀어. 그 생각은 없어. 괜히 샀어. 괜히 샀어. 쟤네가 좋다고 해서 괜히 샀어.
빠라랑.
다케어 서비스.
네, 네. <laughs> 네, 다케어 서비스는요, 다나와 표준 PC를 구입하시고 1년 동안 무상으로 AS를 받아보는 서비스인데요.
네.
그냥 서비스를 받으시는 게 아니라 갑니다.
네.
고객님 댁으로 <laughs> 직접 갑니다. 가가지고, 예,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릴 거예요.
네. 여기에 또 하나 더 있잖아요.
AS를. 예.
저희 표준 PC는 트랜스포머 같은 변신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일부 부품을 이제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걸로 교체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것도 좋은 게요. 부품을 바꿨다고 해서 우리가 다케어 서비스 안 해주느냐?
아니죠.
해줍니다.
1년 동안 AS 해주잖아.
좋아요. 근데 나 또 하나, 나 자꾸 피디님이 나한테 그러신다? 치마 안 입고 왔다고, 살색 스타킹 안 신었다고 계속 나한테 막 뭐라고 하신다?
카메라 끄신다, 야.
<laughs> 나 오늘.
<laughs> 지금 카메라 끄신. 여기 지금 비춰주고 있어. <laughs> 대박이야, 오늘. 2010년. 참 휴가도 줄어들고 공휴일도 없는 이해. 공휴일 좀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참 속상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 보면서 힘내세요.
저희 다나와 표준 PC는 컴퓨터만 파는 곳이 아닙니다.
네.
저희는 여러분들의 행복을 팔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5월 다나와 표준 PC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저희는 다음 달에 6월 다나와 표준 PC와 함께 멋지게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네, 이만 인사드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4하고 44.
와! 지난 댓글 중에서 저희가 순서 4번, 44번 뽑아가지고 유저분들께 케이스 선물로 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주인님, 혹시 4번이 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아니, 어디 가세요?
먼저 아, 진행해야죠.
진행하셔야죠. 진행하셔야죠.
네.
자, 네, 진행하셔야죠.
진행할까요? <laughs>
저희 이렇게 해서 구성품까지 얘기를 드려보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요. 네. 받으세요. 네.